지역정주 특강 너와 남해 연결고리, 오늘 여러분과 강연자분들 사이의 연결고리가 될 아나운서 김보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실제로 나는 굶어서 살을 빼겠다 이런 생각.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1호 로컬 큐레이터 최강원입니다. 지금은 남해에서 진행되는 지방방위대 너와 남해 연결고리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지방방위대라는 프로그램은 제가 한 몇 년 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알게 된 것이 좀 됐죠. 근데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했고, 일전에 한번 기회가 있었는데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그때는 이제 함께하지 못했는데 또 이번에 피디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소중한 기회로 남해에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지방방위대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좋아하고 응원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존의 어떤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사업의 범주에 들어오지는 않지만, 물론 들어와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 외에 지역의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서 묵묵히 자신의 일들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발굴하고 끌어내는 작업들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지역 방송에서 이런 것들을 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환경인 거 저도 되게 잘 알고 있는데, 정말 피디님께서 지역을 설득하고 또 지역의 그런 어떤 가치에 대한 투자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특히나 남해 같은 경우는 지금 3회차이거든요. 그래서 남해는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적극적이고, 그래서 또 많은 새로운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는 기회의 땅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저는 확신하는 거는 이 지방방위대라는 프로그램은 앞으로 여러분들 한 1, 2년 보십시오. 엄청나게 발전을 할 거고요. 정말 지역 방송을 대표하는 어떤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잡을 것이고, 또 이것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다양한 기회로 연결되고 프로그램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저도 오늘 또 남해에서 다양한 활동하시는 네 분의 연사분들을 함께 모시고 저도 특별 초청 강의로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약 2km 앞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다시 한번 소중한 기회 주셔서 감사드리고, 긴 시간이 아니어서 많은 얘기를 다 담지는 못하지만 저한테 주어진 시간 동안에 제가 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인사이트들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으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